안녕하세요. 건강콕콕입니다. 완전식품으로 누구나 잘 알고 있는 계란은 이렇게 먹으면 65세 이상 노인 10명 중 1명은 앓고 있는 치매에 대한 예방과 40세 이상부터 수정체 지탱 근육의 힘이 떨어져 오는 노안으로 침침한 눈이 밝아집니다. 계란이 치매와 눈 건강에 좋은 효능과 섭취 방법, 이것과 같이 먹으면 최고의 음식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니 끝까지 들으시고 건강 챙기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건망증 잡는 레시틴입니다. 달걀의 노른자에는 두뇌의 세포막이 되는 레시틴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레시틴의 대표 물질 중 하나가 콜린인데, 콜린은 두뇌에서 신경을 전달해주는 구성물질이 되어 기억력 향상에 도움을 주는 성분입니다. 또한 우리 두뇌에는 인지력과 기억력을 담당하는 해마 조직이 있는데 젊었을 땐 사과처럼 탱탱하다가 나이가 들면서 점점 쪼그라들게 됩니다. 핀란드에서는 22년간 달걀을 지속적으로 섭취한 사람들이 인지 기능이 향상되는 연구 결과도 있었다고 합니다. 실제 치매 처방약제로 쓰이는 콜린이라는 성분이 달걀 노른자에 있는 레시틴의 80%나 됩니다. 때문에 달걀을 섭취하는 것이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시력 보호와 두뇌 산소 공급 루테인입니다. 신체 부위 중에서도 노화 단계가 빠른 눈은 젊은 때부터 꾸준히 관리하는 것이 중요한데, 이때 핵심은 눈의 안쪽 망막의 중심부에 위치한 신경조직, 즉 중심시력을 담당하는 황반의 구성물질을 보충해 줄 수 있는 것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바로 이를 관리하고 보호해 주는 것이 루테인과 지아잔틴입니다. 루테인과 지아잔틴 성분은 시신경세포가 가장 많이 존재하는 황반의 건강을 유지시켜주면서 황반 변성을 예방해줍니다. 이 성분들은 25세부터 공급이 줄어들면서 자연 생성이 되지 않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부적으로 섭취해 주어야 합니다. 루테인 성분은 지아잔틴과 함께 노른자에 함유되어 있어 눈의 황반 변성과 백내장을 예방하는 데 효과가 큽니다. 또한 시력 손상을 막아주는 효능이 있는데요. 비타민 A를 함유하고 있어 각막의 손상을 예방하고 야맹증과 같은 안질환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치매 예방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루테인이 혈관 청소에 효과가 있는데 치매가 혈관 질환에서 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눈 건강과 치매 예방에 좋은 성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뇌혈관 손상 보호 비타민 B군입니다. 비타민 B6, 비타민 B9, 비타민 12 성분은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지속적으로 발표되고 있습니다. 비타민 B는 심혈관 질환은 물론이고 혈관성 치매를 예방하는 데에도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성인에게 비타민 B군을 6개월간 섭취하게 했더니 혈관 독소인 호모시스테인이 감소했을 뿐만 아니라 염증과 혈관을 손상시키는 산화 스트레스도 감소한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호모시스테인은 뇌 건강에도 치명적이며 뇌에 영양소와 산소를 공급하는 혈관을 손상시켜서 뇌세포가 정상적으로 활동을 못하게 하기 때문에 치매 발병 위험을 높입니다. 또한 뇌 건강에 도움을 주어서 두뇌 비타민이라 불리는 비타민 B6, B12는 기억력 집중력 향상에도 도움을 줍니다. 경도인지 장애를 겪고 있는 노인들을 대상으로 실제 비타민 B군을 12주간 섭취한 결과 호모시스테인 농도가 감소하고 뇌인지 검사 점수가 향상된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비타민 B군 결핍자가 치매 발병률이 두세 배 정도 더 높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또한 눈 초점 조절 회복 능력이 있는 비타민 B12, 대사 촉진 작용을 하는 B6가 있습니다. 생선이나 육류를 먹지 않더라도 달걀을 통해 꼭 섭취해야 하는 영양소입니다. 치매 예방에 좋은 달걀 영양 100%를 흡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노른자를 꼭 먹어야 합니다. 상대적으로 칼로리가 높다고 해서 노른자를 제외하고 흰자만 먹는 경우가 많은데 달걀은 노른자까지 먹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실제로 달걀 한 개를 먹는다고 해도 60에서 80kcal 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시지 않아도 됩니다. 루테인, 레시틴, 비타민은 물론 비오틴 성분 등 온갖 영양소가 노른자에 있기 때문에 노른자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달걀 흰자에는 양질의 단백질이 들어있고 면역 물질인 리소자임 효소가 들어있어 외부 바이러스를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치매 예방을 위해서는 달걀을 섭취할 때 흰자와 노른자를 같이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두 번째, 매일 두 알씩 먹어야 합니다. 달걀이 완전 식품이라고 말하지만 콜레스테롤에 대한 걱정으로 많이 섭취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계란 한 개에는 콜레스테롤 함량이 약 210mg이며 대부분이 계란 노른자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WHO에서 말하는 하루에 성인이 필요한 콜레스테롤 권장량은 약 300mg입니다. 하지만 계란 두 개만 먹어도 콜레스테롤 권장량을 넘기게 됩니다. 계란 콜레스테롤 오해가 여기에서 나온 것입니다. 계란 두 개만 먹어도 콜레스테롤 권장량이 넘어가서 건강에 해롭게 될까요? 아닙니다. 계란은 마음껏 먹어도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는 영향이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계란 노른자에 들어있는 레시틴 성분 때문입니다. 레시틴은 유화제 역할을 하며 계란 노른자에 함유되어 콜레스테롤을 신체에 흡수되지 않게 도와주며 체외로 배출을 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계란 노른자의 콜레스테롤은 대부분 건강에 좋은 HDL 콜레스테롤입니다. HDL 콜레스테롤은 혈중 지질 성분은 체내 밖으로 배출을 시키기 때문에 오히려 혈관을 더욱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세 번째, 반숙으로 먹는 것이 효과가 높습니다. 달걀은 완숙보다 반숙으로 섭취할 때 체내 흡수율이 더 높습니다. 반숙은 소화 흡수까지 걸리는 시간이 1시간 30분 정도이고 구운 달걀은 2시간 24분, 삶은 달걀은 3시간 15분입니다. 달걀을 익히면 익힐수록 단백질의 응고가 더 강해지기 때문에 소화 시간이 길고 체내 흡수율이 떨어지게 됩니다. 두뇌 건강에 좋은 루테인 흡수를 많이 할 수 있고 열에 의해 파괴되는 영양소와 비타민이 손실이 적어 건강관리에 좋습니다. 달걀과 함께 먹으면 가장 좋은 음식은 무엇일까요? 달걀은 슈퍼푸드이면서 완전식품이라고 하지만 비타민C와 식이섬유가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식이섬유와 비타민C를 보충할 수 있는 음식과 같이 먹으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브로콜리, 양배추, 피망, 토마토 등의 야채와 사과, 아보카도, 키위, 파인애플 등의 과일과 같이 먹어도 좋습니다. 그 중에서도 눈과 뇌 건강을 위해서는 석창포와 함께 먹는 것이 좋습니다. 석창포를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우리나라 수험생을 두신 부모님이라면 한 번쯤 들어봤을 총명탕의 주 원료가 바로 석창포입니다. 석창포의 중요한 효능은 두뇌가 맑아지고 기억력이 증진된다는 것입니다. 고전 중에 갈홍의 포박자에 나온 한중의 이야기를 말씀드려보면 석창포를 13년 동안 먹고 추위를 모르게 됐고 하루에 10,000원을 외울 정도로 기억력이 좋아졌다고 합니다. 석창포는 뿌리만 약효가 있는 것이 아니라 잎과 꽃을 모두 약으로 쓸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창포잎을 달인 물로 머리를 감으면 윤기가 나고 비듬이 없어진다고 하고 차로도 만들 수 있습니다. 창포잎을 덮거나 데쳐서 비빈 다음 건조시키면 창포잎차가 됩니다. 꽃 역시 잘 말려두었다가 뜨거운 물로 우려내면 향기로운 차가 됩니다. 모두 두뇌의 기능을 증진시키고 눈과 귀를 밝게 합니다. 또한 옛날부터 석창포를 화분에 심어 곁에 두면 등불과 촛불 아래서 글을 읽을 때 그을음과 연기를 흡수해 눈의 피로를 덜어주는 효과가 있다고 했습니다. 또 창포 잎에 맺힌 이슬을 받아 눈을 씻으면 대낮에도 별이 보일 정도로 눈이 맑아진다고 해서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요즘은 석창포 분재도 나온다고 하는데요. 소란스러운 주변을 잠시 멀리하고 소담한 창포 한 포기로 눈과 귀를 밝혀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눈 건강과 치매에 좋은 계란의 효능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